어, 오스람은 역사가 백 년이 넘은 세계 양대 조명회사 중 한 곳입니다. 아, 본사가 독일에 있는 글로벌 조명회사로서 오스람이라는 브랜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 어원은, 어, 많이들 모르실 것 같아요. 아, 오스뮴이라는 물질하고 볼프람이라는 물질의 그 합성 메탈에서 최적의 텅스텐을 개발해서 그 회사 이름으로 따오게 되었는데, 아, 이것이 아마 오스람이 지향하는 그 기술 지향적 회사라는 것을 잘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오스람의 장점을 들자면 바로 이러한, 아, 기술 집약적인, 아, 노하우를 가지고 높은 신뢰성과, 아, 높은 성능의 조명 제품을, 아, 총망라한 그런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오스람이 오스람 옵토 세미컨덕터즈라는 이름으로 LED 사업을 시작한 게 이천삼 년이니까 지금, 아, 정확하게 만 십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초창기에 LED 엑스포에 한 사 차례 정도, 아, 참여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의 목적은 주로 그 오스람의 존재를 부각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다면, 아, 이번에는 아, 오스람이 LED 단품뿐만이 아니고 엘이디를 활용한 각종 LED 시스템들에 있어서도 아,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조명이 특히 강조되는 요즘에 있어서 LED 조명용 엘이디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용 엘이디에 좀 더, 아, 중점을 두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전시하게 되는 제품군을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첫 번째로는 자동차용 외장 램프입니다. 엘이디입니다. 아, 특히 화이트 엘이디가 많이 사용되는 프론트 라이팅 쪽에 중점을 두어서 저희가 엘이디들을 준비를 했고요. 아, 두 번째로는 조명용 엘이디입니다. 저가형부터 하이 파워 패키지까지 다양한 그 제품들을 준비를 해서 각 그 인도어, 아웃도어 용도별로 활용할 수 있는 엘이디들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디스플레이 월입니다. 이번, 아, 전시회에 특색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물론 오스람이, 아, 그런 디스플레이 월을 직접 생산하지는 않지만 거기에 적용되는 multi-chip 엘이디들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고 성능이 우수하다는 점을 이번에, 아, 부각시키고자 합니다. 예, 향후 계획이라고 하면 이천십사 년도 이후 해마다 계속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의 고속 성장을 하는 것이 기본, 아, 목표가 되겠지만은 단순히 매출 증대를 위한 그런 어떤 목표보다는 아, 오스람이 과거 지난 십수년간 한국 내에서 각종 형광등, 콤팩트 램프 뭐 이런 걸 가지고 한국의 에너지 절전에 많이 기여를 한 것처럼, 아, 이번에는 엘이디를 가지고 에너지 절전에 또, 아, 기여를 하고 나아가서는 자동차 분야뿐만 아니라 각종 그 산업 분야에서도, 아, 오, 그 한국의 제품 경쟁력을 제고시키는 데 기여를 하겠다는, 네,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속 활동을 해 나가겠습니다.